자, 일 레인 서구중학교 강윤호, 이 레인입니다. 전남체육중학교 이솔민, 삼 레인에서 준비합니다. 광주체육중학교 황원우, 사 레인입니다. 울산중학교 김하성, 오 레인에서 뜁니다. 진주 대곡중학교 조수흠, 육 레인 함성중학교 박건우, 칠 레인입니다. 행당중학교 정윤재. 아, 어제에 이어 오늘도 하트를 보여주네요. 마지막 팔 레인 목포 하당중학교 김하율 선수까지 여덟 명의 선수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남자 중학교 소년체전 금은동이 어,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네.
자, 금은동이 빠진 상태에서 어떤 신인이 어, 또 우뚝 쓸 것인가? 새로운 선수 얼굴을 기대를 합니다.
예. 이백 미터 남자 중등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자, 시작과 함께 한 명의 선수 포기했고요. 일곱 명의 선수들 뛰어줍니다. 자, 곡선주로 돌아 나오는데요. 자, 삼 레인 빠릅니다.
자, 삼 레인, 사 레인.
삼 레인의 황원우, 사 레인의 김하성.
네, 황원우, 김하성.
자, 황원우와 김하성, 김하성 따라붙어요. 황원우 밀어줍니다.
자, 황원우, 김하성.
자, 황원우와 김하성 계속 갑니다. 황원우 밀어주는데요. 김하성, 황원우 들어옵니다.
자, 황원우.
자, 황원우, 김하성 그리고 육 레인 박건우 선수, 선수로 들어왔습니다.
황원우 선수가 어제 릴레이에서 마지막 앵커를 뛰었던 선수 아닙니까?
네.
네, 광주체육중학교 황원우 선수가 어, 새로운 또 얼굴이 스타가 탄생이 됩니다.
네, 광주체육중학교 황원우 어제 앵커로서도 좋은 활약이었는데 오늘도 이백 미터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울산중학교 김하성 선수가 은메달, 함성중학교 박건우 선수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자, 울산중학교 김하성 선수도 아주 잘 뛰는 선수예요.
네,
먼저 서로 아주 황원우 선수하고 김하성 선수하고 손에 땀을 쥐는 그 마지막 피니시까지 손에 땀을 쥐는 경기였는데 황원우 선수가 근소하게 마지막에도 피니시를 했죠. 자, 한번 보세요.
그렇습니다.
자, 근소한 차이잖아요.
네.
자, 마지막 이제 십 미터를 남겨놓은 상태에서 가슴을 앞으로 쭉 내밀고 있는 황원우 선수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영 점 영오 초 차 광주체육중학교 황원우 선수가 금빛 메달을 다시 한번 목에 겁니다.